예, 이렇게 공원과 도시는 함께 진화해 왔습니다. 그러다가 1850년대 후반에 어떤 공원이 생겨납니다. 전 세계 도시공원의 표준이 되는 공원인데요. 다들 아시죠?
센트럴 파크요.
센트럴 파크.
Hello, hello, I'm not where I'm supposed to be. I hope that you're missing me, 'cause it makes me feel young. Hello, hello, last time that I saw your face.
센트럴파크는 안 가보신 분들도 다 이미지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가보신 분들도 많을 테고요.
네네. 그리고 저는 센트럴파크에서 공연도 했었어요.
진짜요?
네, 저희 페스티벌 있어가지고.
그러시군요.
골든차일드 멤버들 저기서 공연도 했었어요.
멋있다.
진짜 좋더라고요.
아이돌이다.
아유, 그럼요.
있다면 그건 우릴 두고 하는 말. 모든 게 잠깐 멈춘 것 같아. Just got you on my mind.
센트럴파크 그래서 공원의 대명사라고 많이 불리잖아요.
센트럴파크.
그래서 뭐 한국 신문 같은 거 봐도 어느 도시에 공원이 생겼다 그러면 이렇게 수식하죠.
네.
뭐 어디에 센트럴파크가 생겼다.
어디에
맞아, 맞아, 맞아.
동탄에도 있어요. 동탄에도.
맞습니다. 네, 네.
네, 진짜 있어요. 네.
모든 공원에 송도 센트럴파크도 있고.
송도에도 있고요.
맞아, 송도 센트럴파크도 있고.
분당에도 있습니다. 중앙공원.
네, 진짜 많아요. 센트럴파크.
모든 공원의 목적이자 예, 목표이네요.
네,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가장 큰 특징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엄청 커요.
맞습니다.
맞아, 커요.
이건 뭐 엑스라지가 아니라 저는 super large 사이즈라고 그렇게 표현하는데요.
진짜 크다.
정말 크죠? 긴 쪽이 4km 정도 되고요.
말도 안 돼.
짧은 쪽이 0.8km, 800m 정도 돼서 전체 면적이 3.4km라고 합니다.
아니 그리고 제가 뭐 뉴욕 여행 가서 봤는데 진짜 놀란 게 크기도 어마무지하지만 제일 유명한 그 5번가가 바로 옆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아, 맞아.
그렇게 치면 전 세계에서 땅값 제일 비싼 뉴욕에 또 제일 비싼 곳을 공원으로 만든 거예요.
맞습니다.
그거에 진짜 저는 놀랐거든요.
네.
와, 땅값이 얼마일까?
이 3.4제곱킬로미터라는 게 잘 정확히 안 와닿으시죠?
네, 네.
한국 사람 익숙한 평으로 바꾸면
평, 맞아. 평이 좋아요.
평으로 가야지.
평이 좋아요.
3.3으로 나누면 됩니다.
네, 전환해주세요.
104만 평입니다.
104만 평? 104만 평?
네네. 서울에 100만 평 정도 되는 단일한 섬이 있습니다. 뭘까요?
여의도.
네, 맞습니다.
여의도만큼.
여의도 전체를
여의도 전체. 아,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 조금 더 큽니다. 센트럴.
여의도보다 커요, 센트럴파크가?
네. 또 더 이해하기 쉽게 우리가 연상해 보자면은 축구장 4,000개를 나란히 붙여놓으면 어떻게 보면 19세기니까 가능했던 그런 일종의 혁명적 발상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야, 그러면 저거 만들지 말고 건물 짓자는 사람도 꽤 많았을 것 같은데.
맞아, 반대가
네, 당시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찾아본 걸로는 1850년대에 740만 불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당시로서는 어마어마했습니다.
그치.
미국이 러시아로부터 알래스카를 샀잖아요.
네.
그때 720만 불 주고 샀습니다.
그거보다 더 들였어요?
네네.
저 땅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조경가 프레더릭 로 움스테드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굉장히 선견지명이었다고도 볼 수 있죠.
저분도 선생님 조경학자입니까?
최초의 조경가입니다.
선생님에게는 센트럴파크 같은 분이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조경, landscape architecture라는 말을 처음 쓰면서 이제 새로운 분야를 만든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멋있다.
이 19세기 뉴욕은 정말 난장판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전 세계에서 이민자가 다 몰려들었잖아요. 그래서 어떤 기록을 보면 이때 뉴욕 사람들 중에 영어 할 줄 아는 사람이 20%밖에 안 됐다고.
진짜요?
뭐 이탈리아, 독일, 아일랜드 뭐 등등에서 온 유럽에서 쏟아져 들어오는 인구. 그러나 기반은 갖춰져 있지 않고. 그래서 영원히 발전할 수 있는 어떤 끓어오르는 용광로 같은 도시였지만 굉장히 사회 문제가 많았습니다. 거기에 이제 공원이, 퍼블릭 파크가 공간적인 해독제, 진통제처럼 투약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